드릴
어? 돌이요? 어디 있다고요?
그 왼쪽 보관함.
아. 어.
베이모스로 할까요 그냥?
아니요, 이렇게 해도 돼요.
오케이.
가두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와라 와라 와라.
아우, 만들 게 너무 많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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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가죽 시멘트 철크림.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
어? 이렇게 빨리 죽어요?
개 아파. 팔백이에요 피가. 프테라 피가 팔백이어가지고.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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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이거 사람으로 들어가야겠다. 사람으로.
가죽 삼십.
와라 와봐라. 뭐냐? 어, 어, 어려볼 간다.
안돼.
해명 좀.
왜 오질 않니? 오씨. 잠시만요.
여기서 해볼까? Taming 된다.
이러면 되잖아. 이러면 되잖아.
Taming 끝!
나이스. <laughs>
벌써 끝나?
그냥 멍청이 어리버리 까길래 그냥 바로 갖다 놓고 했어.
얼.
불새, 불새 더 찾으러 다닐까요, 그러면 이제?
예, 고랩 있어야 됨, 고랩. 얼 타면 바로 taming이지, 그냥.
그럼, 형들 뭐임?
이거, 암컷. Nice. Redwood랑 저기 정글 쪽에 젠되는 것 같던데?
네.
아예 taming을 못했어요 아직.
아, taming 못했고 지금 불새만 두 마리.
아, 두드려 패는 거?
몇 마리 잡으셨을 듯? 어.
네 마리 잡았어.
그거 잡 그거 잡으면 네 마리예요? 음.
여섯 마리 잡아야 되죠, 여섯 마리.
알파 프테라 이속 빠른가?
도도렉시 왜 안에 집어넣어놨어요?
방에 왔.
그 밖 밖에 좀 위험하더라. 아까 엔피씨도 왔었어요.
<laughs> 여기, 여기 밖에요?
어, 진짜요?
예. 예.
와, 프테라 존내 많다.
그래서 그래서 저
이거 다 브리딩이에요? 와, 벌써 레벨 높네.
우리 괴롭히는 부족 있어요.
메리나방 주고.
아까 불새 하는데 계속 괴롭혀.
에? 뭐 어떤 부족 있다고?
불새 하는데, 이게 부족이 계속 괴롭히는.
어. 누가, 잠, 누가, 누가 자꾸 막, 막 다칠라 그럼?
맞아요.
걔네도 불새인데 그냥 불새 못하게 꼬장.
아니요, 그냥 아예 taming을 못하게 하려고 어그로 계속 받아가려 했어요.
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laughs>
그래서 이게 어디
그렇지, 그렇지.
여기는 그러라고 있는 서버지.
이름,
맞지 맞지.
이, 무조건 부족명을 받아야 됨.
그러니까 부족명이 그러니까 이름 없는 부
아, 이름 없는 부족.
예.
플라이님 거기 어dim?
부족 이름이 이름 없는 부족.
도와드림?
와도 돼. 다른 걸
아, 아님 내가 가서 도와줌. 빨리빨리 잡는 게 좋지.
프테라 어디서 봤더라?
좌표 어디야?
피난다, 피난다.
아니 이거 보면은 끝.
좌표 어dim?
어, 한 대 맞았어.
어 뭐야.
좌표 어dim? 플라이님.
아, 저
<clears throat> 알파 프테라.
팔에 사십이.
사십팔에 사십이?
다행인 게 저에 비해서 그런 얘 아까 걔도 두 방 버티고
사십팔에 사십이라고요? 아, 저기 있네.
사십오로 뺏어가면 안 돼. 또 맞았어.
오.
육십일에 육십 명인데요? 뭐야?
그러니까 그거를 주면 어,
아.
예.
뭐 서버 admin이 열어준
팀 주소를 주면
아.
그거를 등록을 하면 우리
아.
그리고 메이트 부스트도 없음? 여기 바로 옆에 하나 더 있음. 그리고
그러니까 거기 들어갔으면 아예
어, 나한테 있어요. 내가 들고 있어야지. 혹시 모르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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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밑에 밑에.
이게 나 좀 낮은 거 아니야?
레벨 백짜리 얘.
아니 아니 위치가.
어 뭐야.
뭐야, 뭐야.
잘 알았다.
뭐야?
<laughs>
내가 말했죠. 너무 낮다고.
<laughs>
싸발적이네.
아니 너무 낮아.
<laughs> 뭐야?
위치가 이게 항상 이걸 잘 잡아야 돼. 자리도 튕겨서 날라와서 맞. 나 이렇게
아니 근데 너무한 거 아님? 씨발 한 방은?
<laughs>
한 방이 아니고 피가 달아 있었음. 아까 맞아서. 그러니까 한 방에 안 죽어요. 얘 랩 너무 얘 얘는 모르겠다. 한 방에 죽을지. 피 찰 때까지 이렇게 대기 타요.
그런 거임? 일단
그러니까 조심해야 된다. 저 템 좀 이따 빨리 해서 주워야 되는.
일단 푸타 타고 가. 내가 감 주우러.
부스님 부스님한테 그거 드려야 돼요.
응?
팀 스팀 프로필.
아 맞다. 코코님이 아까 찾던데?
아, 대답했어요.
교수님?
예.
나왔음. 근데 저 새끼 길막 지리게 하네 그냥.
꾸준히님 나한테 보내버리는.
<laughs>
<laughs> 아니
내가 저거 먹을 수 있을까, 플라이님?
저?
부스님은 나 차단했다고 나오는데요?
내가 여기서 먼저
뭐야, 뚜지님을 왜 차단해요, 갑자기?
왜? <laughs>
받는 사람이 회원님을 차단함이라고 떠있는데요?
진짜요?
<laughs>
아예 전체
진짜요.
뭐야 씨.
차단을 해놨나?
<laughs>
저요?
전체 차단 해놨.
제가요?
아 예.
차단,
부스님이, 부스님이.
와, 미쳤어.
나 차단 안 돼 있는데?
어잉?
어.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와, 나 이거 한 방에 죽을 뻔했어.
그거야, 그 내가 뭐 낮게 한 게 아니라니까요?
<laughs>
그냥 그 새끼가 정신병자인 거임, 그거는.
제가 낚시한 게 아니야.
아니 여기 디코 디코방에 올리셔도 될 듯?
그리핀. 그냥 그리핀 내려서 데리고 그냥 달려서 저기로 뛰어가요.
저, 저기 그거 있음, 그거, 그거. 원신 있음, 원신.
이건가 보다.
예.
누리.
씨발, 데미지 삼백 실화임, 그리핀?
어 왜 왜 캔디가 안 가지?
작작 죽여. 홀리 몰리.
왜 해놨
저것 좀 잡아주면 안 됨?
앞에 예티, 예티 저것도 쌤.
저 밑에 있는 것 좀?
아, 내가 내려가면 어그로 끌릴 것 같아.
안 끌림, 안 끌림. 오오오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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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잡았음?
네, 죽였어.
오, 그러지마, 그러지마. 진정해, 진정.
먹을 수 있을까?
불날라온 한 방에.
아, 도망가! 아! 먹었다.
안돼.
우리 그러면 뭐 일단 불새를 더 찾아야 되네. 어쨌든.
계속 찾아야 됩니다.
일로와.
아, 여기 먹혔네. 저거 우리 집, 우리 집 보고 그러는 거임 지금.
<laughs>
불새 어디 어디서 진댔어요?
제가 오지게 몰고 댕겨.
에?
불새 어디 어디서 진댔음?
불새는 원래 쟤는 레드우드일걸요? 근데 맵 전체 돌아다녀 그냥.
아 고롤라님이랑 하는 거예요?
예.
예.
타니님?
네.
<laughs>
와, 여기 리얼 집 지으면서 철토대작 해놨다. 여기 라그 언덕은 벌써. 와, 미친.
우리랑 진도가 다르네.
벌써요?
디몰 포돈. 와, 여기는 그냥 철토대부터 하, 철토대부터 만들고 토대작을 하고 돌로 집 지으네. 여기 시발 존나 똑똑하네
홀리 쉣. <laughs>
와 레전드다.
여기는. <laughs> 와, 씨발.
그 똑똑한 거 맞아요?
그치, 저렇게 하는.
<laughs> 순서가 그게 맞나?
뭐 도드렉스도 있어요?
이게 봐.
아니, 부잣집이네 그냥. 저
도도.
어어?
유니콘 있는데 교환할래요?
어?
내 그리핀 어디 갔어? 내 그리핀.
아, 가, 자꾸 염탐하지 마, 씨발놈아.
<laughs> 아니, 아니 지금 뭐 지금 염탐해봤자 달라지는 건 없어요.
나 그러면, 그러면 뭐 너네 유니콘 내가 빨간 총으로 죽여도 달라지는 거 없지?
아 투수 렙 높은 애가 없다.
<laughs> 아니 그
뭐야.
아 뭐야. <laughs>
어 리오 플레어도 있
<laughs> 좋았다.
재밌었는데.
아, 진짜. 알파 아르젠 잡는 게 진짜 힘들었는데.
내가 타니네 집 놀러가보 뭐뭐 있나 지금.
<laughs>
나쁘지 않아.
유니콘 있네. 씨발 벽 구멍 내가지고 유니콘 죽여버릴까 보다 진짜.
<laughs>
이거 아닌가? 아까 봤던 건데 아니네.
프라임 티타노보아 맞아.
염탐해야지. 오, 보인다. 알파프테라 있고 그리핀 있고 케찰 있고 프라임 도도 있고. 오케이. 메가피테쿠스 taming 해요? 우리 플라이님? 그럼 이제?
아직.
아직? 뭐가 부족함? 빨리 구해야겠다. 아, 메가피테쿠스 일단 고렙이 없구나.